최근 남북관계의 불안정성이 고조되면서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일상생활에서 전쟁의 징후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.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나타날 수 있는 몇 가지 징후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해외 공관의 움직임입니다. 북한이 남한을 군사적으로 공격하려 한다면 가장 먼저 한국에 거주하는 미국인들의 대피를 준비할 것입니다. 현재 약 십만 명 이상의 미국인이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데 이들이 급격히 한국을 떠나는 움직임이 관찰된다면 이는 중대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미국 시민들에게 대피 권고를 내릴 경우 이는 매우 중요한 징후로 보아야 합니다. 두 번째는 군사자산의 집결입니다. 평상시에는 한두 척의 항공모함 전단이 한반도 주변에 머무르지만 만약 세 척 이상의 항공모함 전단이 집결한다면 이는 매우 이례적인 상황입니다. 또한 핵잠수함이나 이지스 구축함 같은 첨단 무기들이 대거 한반도 인근에 나타난다면 군사적 긴장이 상당히 고조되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군인들의 움직임입니다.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면 군인들의 외출이나 휴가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변화는 전쟁의 징후로 해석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네 번째는 언론이나 방송의 변화입니다. 만약 라디오나 티비에서 평소와는 다른 특별한 메시지가 송출된다면 이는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사항입니다. 이러한 징후들을 주의 깊게 관찰함으로써 우리는 전쟁 발발 가능성을 조기에 인지할 수 있으며 적절한 대비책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.